안녕하세요. 드디어 찾았습니다.
어, 이게 뭐죠? 아, 어, 저를 주시는 거.
네, 선물로 드릴게요.
아, <laughs>
아까 너무 열정적으로 이렇게 설명하시는 모습이 보기 좋아가지고. 근데 이게 보정까지 해서 하려면 지금 막 이동하는 사람을 촬영했을 때 이거를 딱 급박하게 전달하기에는 약간 시간이 부족할 수도 있겠네요. 오케이, 오, 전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분이 보이지가 않네요. 안녕하세요. 드디어 찾았습니다.
어, 이게 뭐죠? 아, 어, 저를 주시는 거.
네, 선물로 드릴게요.
아, <laughs>
아까 너무 열정적으로 이렇게 설명하시는 모습이 보기 좋아가지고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, 인스타 하는 사람 아니고요. 네, 많이 보셨죠, 인스타에서. 그 사람은 아닌데 혹시 강북구 유튜브 구독 안 하셨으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
네, 괜찮으시죠?
네.
얼굴 나오는 것도 괜찮으세요?
괜찮아요. 상관없어요.
이거 유튜브에 올라가도 상관없어요?
맨날 올라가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